키워드로 이슈를 알아보는 클릭 키워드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키워드는 공적마스크 중단 검토입니다. 정부가 공적마스크 유통의 중단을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지난 십사일 열린 중앙재난대책본부 회의를 주재한 정세균 국무총리는 국민들이 합리적인 가격에 마스크를 구입할 필요성이 있다며 현행 공적마스크의 공급 체계를 개편할 뜻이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정 총리는 공적마스크 공급제가 넉 달째에 접어든 상황에서 마스크 생산량과 재고량이 늘고 있다며 공적마스크 공급제 개편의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정 총리의 이 같은 발언은 여름철이 되면서 비말 차단용 마스크의 수요가 늘고 있는 데 반해 공급이 충분하지 않은 것을 겨냥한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정부와 계약한 마스크 업체들은 공적마스크 생산에 집중하고 있는데 이로 인해 비말 차단용 마스크에 필요한 필터 공급에 차질을 빚고 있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앞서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선 비말 차단용 마스크가 품귀 현상을 빚기도 했습니다. 공적마스크 공급 체계를 손질하려는 정부의 이번 조치가 실효를 거둘지 관심이 쏠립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백오십만 원입니다. 정부가 코로나십구 사태로 무급휴직 상태에 놓인 근로자들에게 최대 백오십만 원을 지급합니다. 고용노동부는 무급휴직자에게 최대 백오십만 원을 지급하는 무급휴직 신속 지원 프로그램의 신청 접수를 십오일부터 받는다고 밝혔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정부가 지난 사월 발표한 고용안정특별책의 일환으로 무급휴직자에게 월 오십만 원씩 최대 삼 개월 동안 백오십만 원을 지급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지원 대상자는 올 이월 이십구일 이전에 고용보험 자격을 취득한 근로자로 삼월 이후 고용보험을 취득한 근로자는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특수고용직이나 프리랜서 근로자를 대상으로 한 긴급 고용안정지원금과는 별개로 운영됩니다. 중복 수령도 안 된다는 점도 유의해야 할 부분입니다. 세 번째 키워드는 깜깜이 감염입니다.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코로나십구 확산이 계속되고 있어 주의가 요구됩니다. 최근 수도권을 중심으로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잇따르면서 방역 당국의 고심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주 단위로 분석해보면 지난 오월 셋째 주 수도권 지역의 신규 확진자는 백이십팔 명이었지만 마지막 주에 이백칠십육 명, 그리고 유월 둘째 주를 거치면서 삼백삼십이 명으로 뛰어올라 신규 확진 사례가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처럼 수도권의 신규 확진자가 급증하는 건 방역 당국이 감염원과 경로를 파악하기 전에 이 차, 삼 차 전파가 지속적으로 이뤄진 데 따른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태원에서 새로운 국면을 맞이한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물류센터와 학원, 방문 판매 업체 등을 거쳐 수도권 전역으로 퍼지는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생활 속 거리 두기를 비롯한 방역 수칙을 준수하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클릭키워드였습니다.